4월 30일 수요일 별미큐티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가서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겸손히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8장 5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아가서 8장 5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하몬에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1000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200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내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부분은 아가서 말씀 중 가장 인기 있는 말씀이며 대부분이 아가서의 말씀을 할 때 들어봤던 부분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힘이 어느 정도인지 표현하는 말씀의 부분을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죽음같이 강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죽음이 무엇입니까? 피하려고 해도 결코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전 고대 시대부터 지금까지 죽음을 정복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들이 있었습니까?
미라부터 시작해 지금의 줄기세포 치료까지 인간의 불로장생에 대한 도전은 계속 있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이 이러한 죽음과 같다고 말합니다. 어느 누구도 피할 수 없고 어느 누구도 싫다고 해도 결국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것이 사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누군가를 단 한 번도 사랑해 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결혼이라는 제도 안에 들어오지 않은 사람이라고 해도 결국 누군가를 사랑합니다. 장애를 가진 모든 이들 역시 사랑은 동일합니다. 사랑은 죽음처럼 모든 인간이 피할 수 없고 반드시 겪어야 하는 힘을 가졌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어두운 이미지로만 생각합니다. 새 생명이 태어나는 기쁨은 밝은 색으로 표현하지만 죽음은 애도의 의미, 그리고 검은색을 떠오르게 합니다. 하지만 죽음이 단순한 어두움만은 아닙니다. 죽음은 모든 것의 끝이 됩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죽음이 어두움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삶의 어두운 시간만을 보내고 절망만을 보내고 있는 사람에게 죽음은 끝을 낼 수 있다는 유일한 탈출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허망하고 힘든 삶을 살아온 사람들의 장례 때에는 차라리 잘 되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신앙을 가진 우리에게는 죽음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 하나님과의 만남을 의미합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는 종말의 때, 이전에는 절대 육체의 몸으로 만날 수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러하기에 죽음이라는 육체와의 헤어짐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이룰 수 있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성경은 우리 인간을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뿐이라고 말하며 결코 죽음을 어둠의 이미지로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보냄받은 우리는 그저 흙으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섭리대로 살아가며 그 섭리를 따라 살아갈 뿐입니다. 이렇게 죽음과 같은 사랑, 모든 사람이 피할 수 없는 섭리와 같은 이 사랑의 가치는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람과 바꾸려 할지라도 바꿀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돈으로 안 되는 일은 없다. 돈으로 안 되는 일이 있다면 해결하려는 돈이 부족해서이다 라는 농담의 말을 하곤 합니다. 정말 돈으로 안 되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사랑까지도 돈으로 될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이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돈으로 바꾸실 수 있겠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쉽게 비유해보면 부모로서 자식과 돈을 바꿀 수 있을까요? 과연 저에게 얼마를 주면 제 딸을 내어줄 수 있을까요? 아무리 많은 것을 준다고 해도 절대 바꿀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사랑의 가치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어느 곳에도 어느 것에도 우리를 내어주시지 않기 위해 직접 사랑하셔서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오셨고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아픔도 직접 겪어내시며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는 참아야 하고 이겨내야 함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한 사랑으로 오늘 13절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14절 내 사랑하는 자야 라고 하시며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이렇게 너를 사랑하고 있으니 어서 나에게 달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름다운 노루처럼 사랑할 모습도 가득하고 어린 사슴처럼 부족하고 어리숙하고 연약한 모습도 많지만 그 모습까지도 사랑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절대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여러분, 그 사랑을 충분히 누리며 살고 있으신가요? 요즘 우리의 삶의 속도가 너무 빨라 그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손에 쥐어지는 무언가는 느낄 수 있지만 너무 빠른 나머지 감각적으로 느껴진 것 외에는 볼 여유도 없고 느낄 여유도 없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해 노루처럼 아름답게, 어린 사슴처럼 사랑스럽게 다가오는 사랑을 위해 삶의 속도를 한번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다 들어야 할 것 같은 소리를 듣기보다 고요한 곳에서 꼭 들어야 할 소리를 듣기 위해 노력해 보시고 다 봐야 할 것 같은 시대 속에 잠시 눈을 감고 보이지 않는 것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말씀인 아가서를 오늘로 끝내지 않고 또 읽으시고 예수님의 사랑을 곱씹어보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식어가는 시대에 돈으로 사랑도 살 수 있을 것만 같은 시대 속에서 다시 한번 바꿀 수 없는 영원한 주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지럽고 유혹의 소리에 집중하기보다 고요함 속에 들리는 주님의 소리를 듣게 하시고 눈을 감으며 보이지 않는 예수님의 형상을 봄으로써 죽음보다 강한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가서의 말씀을 읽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솔로몬의 고백이 아닌 우리의 입술의 고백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 그 사랑을 몸소 느끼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시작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